그 대북 정책을 리뷰하는 과정에서 에, 점점점 드러나는 게 한국 쪽의 의견을 매우 경청하고 있다. 소위 동맹에 대한 그 뭐랄까 존중, 또 의견 그 조-, 조율 이런 과정들을 잘 보여주는 에, 과정들이 있어 왔고, 인권 문제는 매우 장기적이고 원칙적인 주제인 거고, 그리고 인권 문제는 그 소위 비핵화 의제하고는 좀 별개로 상당히 독립적으로 접근해야 된다라는 것들의 의견들이 이번 정상 합의에는 이렇게 반영돼 있다라는 점에 있어서, 어, 상당히 그것도 이번에 합의에서 큰 성과 중에 하나다. 에, 북한에 대한 적대가 목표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거다. 이 비핵화를 해결하는 것이 바이든 정부의 관심사임을 분명히 이야기했고, 싱가포르 합의, 싱가포르 선언과, 어, 사이칠 판문점 선언을 이렇게 분명히 적시했다는 것은 클린턴 행정부 이 기에, 에, 소위 디제이 정부 시기에 페리 프로세스가 우리 햇빛 정책과 기조를 같이 하면서, 어, 비핵화나 북하고 협상을 그 상당히 긍정적으로 이끌어왔던 그것을 연상시키는, 그중에 이번 회담에 가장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것은 남북관계 독자성에 대한 존중입니다. 는 소위 그 남북관계에 대해서 소위 대화와 그 협력에 대해서 존중하겠다, 이런 거고, 과정 자체를 매우 한미 간의 조율을 통해서 해나가겠다는 대원칙을 이번에 천명해 준 것은 앞으로 남북관계의 일정한 그 룸, 역할이, 에, 존재한다. 앞으로 그 존재할 수 있겠다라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아마도 조만간에 북이 아마 검토가 이루어지게 되면 북미 간 그 대화만이 아니라 남북 대화에도 새로운 전기가 된다. 사실은 제재 때문에 아무것도 한 발짝 나가지 못하는 현재 상황이 지속된다면 남북 대화의 필요성 무용론들이 북에 분명히 있었다고 보여지는데, 남북 대화에 대한 존중, 남북 대화의 독자성과 자율성의 인정, 이것이 아마 그 비핵화 협상뿐 아니라 남북관계 새로운 전환의 중요한 전기가 될 것이다. 이런 점들을 좀 주목해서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